자, 옆모습인데요. 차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싫증나지 않는 컬러, 예, 실버 컬러고요. 예, 도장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 위쪽으로 roof rack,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아주 끝내주고요. 그 다음에 사륜구동, 그 다음에 타이어는 앞뒤 모두 90% 이상 남아 있어요. 아주 좋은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자, 도어 쪽에 보시면은 커튼 요 수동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도어는 이렇게 우드랑 뭐 가죽이랑 여러 가지 조합이 되어 있는데요. 자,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캐치 부분, 예, 우드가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폴딩 하실 때는 여기에서 레버를 당기시면 손쉽게 폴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5인승 차량이고요. 발매트 잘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여기 포켓 이런 것도 있고요. 뭐 뒷자리 열선 시트, 뒤에 송풍구, 시거잭이 위쪽으로 또 있고요. 아래쪽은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내리시면 자, armrest와 컵홀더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뒤에 트렁크 공간, 예, 발매트 깔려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유리 쪽, 자, 옆유리 쪽, 예, 커튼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많은 뭐 중고차 유튜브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디테일하게 촬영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지는 않을 거예요. 자, 제가 이런 느낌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제 머리가 한 요 정도 있습니다. 제 머리가. 근데 제 머리 뒤까지 요 유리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합니다. 개방감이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뒷자리에 앉아 있어도. 자, 그래서 뒷자리에서 바라본 모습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느낌으로. 자, 오늘 200만원 할인해드리는 폭스바겐 뉴 투아렉 2세대 모델, 오늘 최저가입니다.
당근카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당근카에 아주 멋진 SUV 들어왔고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타시던 차량인데요. 아, 차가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고, 제가 요거 시운전을 좀 하고 좀 내려왔는데 엔진이 굉장히 매끄럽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그 폭스바겐 페이튼하고 똑같은 엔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3.0 디젤 V6 TDI 블루모션 차량이고요. 자, 4륜구동 들어가 있는 폭스바겐 뉴 투아렉 2세대 모델입니다. 자, 실버 바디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보니까는 내짝 모두 거의 뭐 신품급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예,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차 상태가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 아, 거기에서 오늘 또 할인을 또 많이 해드립니다. 자, 200만원 할인해서 저 오늘 전국 최저가입니다. 자, 200만원 할인된 금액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스바겐 뉴 투아렉 3.0 V6 디젤 TDI 블루모션 13년식에 14만 킬로, 예, 13년식에 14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 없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수수료 없는 차량. 자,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1299만 원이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200만 원 할인해 드립니다. 자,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금액. 자, 1099만 원에 오늘 최저가로 좋은 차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앞쪽에 자, 폭스바겐 마크도 있고요. 자, 라이트도 멋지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가 굉장히 좋습니다. 휠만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가 앞뒤 모두 굉장히 좋습니다. 자, 도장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자, 위쪽으로 굉장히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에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도장 반짝반짝 빛나고요. 자, 뒤쪽에 타이어는 더 좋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도 한 90%는 남아있는 것 같고요. 자, 이 차는 이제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오프로드 모드가 있기 때문에 이 차고에 또 높낮이도 조절하실 수가 있어서 이제 차박 다니시고 캠핑하고 이러신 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자, 뒤쪽 후면부 모습이고요. 이게 1세대 모델은 약간 좀 투박했죠. 좀 촌스러운 느낌이 있었는데 2세대로 오면서 이렇게 앞뒤 모드 바뀌면서 대로등이라든지 세련미를 좀 더 주고 있고요. 자, 투아렉. 자, 폭스바겐 마크 있고요. 자, V6 TDI. 자, 블루모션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뭐 브레이크 등, 샤크 안테나. 자, 이 차는 정말 저도 뭐 많은 차를 좀 판매해보고 많이 또 시운전도 해보고 시승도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엔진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자, 엔진이 압도적으로 좋아요. 이따가 엔진룸도 보여드리고 실내도 보여드릴 건데, 밖에서는 뭐 디젤이니까 디젤 소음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데 실내에 탑승해서 운전을 하면 이 차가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럽고 매끄럽게 회전이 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폭스바겐 페이튼하고 같이 엔진을 공유해서 쓰는 플래그십에 들어가는 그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아주 물건입니다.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자, 뒤에 트렁크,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5인승 차량입니다. 5인승 모델. 자, 여기 뭐 바닥 커버도 좀 씌워져 있고, 이쪽에서 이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내리실 때 또 전동 방식으로, 올릴 때는 수동이고요. 올려내시면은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뭐 공구 키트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자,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4륜구동에 자, 넓은 트렁크 공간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굉장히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실내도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위쪽에서 바라본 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는 3년식 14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입구에서 제가 브레이크 패드 쪽, 예, 관련된 것들, 예, 교체해 놨고요. 이게 지금 그 페이튼하고 아마 같은 엔진일 거예요. 페이튼도 굉장히 그 엔진이 굉장히 좋고, 그 물론 뭐 벤츠나 BM도 굉장히 좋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벤츠 BM보다 더 좋은 그 매끄러운 느낌이 있어요. 엔진 자체가. 예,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이거. 예. 자, 3.0 TDI 디젤 14만 킬로 주행한 차량, 예, 엔진이고요. 여기 뭐 디젤이니까는 뭐 당연히 디젤 소음이 올라오죠. 차 모르시는 분들은 뭐 시끄럽네 어쩌네 저쩌네 하는데, 예, 정상이고요. 실내에 앉아 있으면 이게 가솔린 차량인지, 예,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제가 예전에 베라크루즈를 좀 탔었던 적이 있어요. 30만 킬로 넘게 탔었는데, 그때도 이제 3.0 V6 디젤을 탔었는데, 그때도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탔었는데, 그 느낌보다 더 좋습니다. 예, 베라크루즈 디젤차 탔을 때도 좋았는데, 그 느낌보다 훨씬 더 좋은 느낌. 자, 바로 이 차량이고요. 자, 오늘 200만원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1299만원에서, 자, 200만원 할인해서 1099만원. 1099만원입니다. 아무한테나 200만원 빼드리지 않고요. 예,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당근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자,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뭐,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매끄럽고, 예, 좋습니다. 엔진만 매끄러운 게 아니라 이 곡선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메모리 기능, 이쪽에 전동 접이, 뭐 각도 조절, 스위치 버튼, 예, 손잡이, 자, 우드 무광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촌스럽지 않고요. 자, 여기 트렁크 버튼, 예, 전동 시트, 뭐 요추 받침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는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 매트, 라이트 버튼은 왼쪽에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14만 6,625km, 14만 6,625km 주행했고요. 입구에서 이게 브레이크 패드 쪽 관련된 경고등이 떠가지고 그거 제가 수리 다 맞춰놨고요. 이쪽에 핸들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 3스포크 휠 굉장히 멋지네요. 이제 갖가지, 예, 여기 이제 크루즈 버튼, 이게 아마 스마트 크루즈까지 적용이 될 거예요. 예, 아주 좋고요. 안전장치 좋고요. 예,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블랙박스, 룸미러 있고요. 하이패스만 달고 타시면 될 것 같네요. 하이패스만 달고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 시계는 아마 이게 그냥 장난감 같아요. 누르시면 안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비상등 있고요. 키는 여기 꽂아서 눌러도 되고요. 여기 버튼을 눌러서 하셔도 됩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자, 오디오 장치, 공조 장치, 열선 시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자 parking, auto hold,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프로드 모드가 있고요. On-road, 보통은 이제 이렇게 타시면 되고요. 조금 이제 차고가 낮은 데 다니실 때는 요거 올리셔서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토 스탑 기능 VDC 버튼 있고요. 키는 하나 있습니다. 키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런 또 수납 공간, 여기 컵 홀더, 자, 이렇게 또 올라가고요. 안쪽에 넓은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조수석 쪽 시트 모습이고요. 자, 안쪽으로 뭐 설명서 같은 것들, 보증서 같은 것들 있고요. 예. 잠깐, 하이패스인 줄 알았는데 하이패스는 아니네요. 예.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위에 천정 쪽 아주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원하게, 예, 창문이 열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자, 조수석 쪽, 자, 앞쪽 대시보드 쪽, 자, 센터 fascia 쪽, 자, 계기판 쪽, A pillar 쪽, 앞유리 쪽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폭스바겐 뉴 투아렉, 우리 구독자분이 잘 타시던 차량인데 우리 당근카로 들어왔고요. 1299만원에서 할인된 금액 1099만원에 오늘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매장에 오시면은 지금 할인을 많이 해드리는 SUV도 많이 있어요. 그 Q5 모델도 제가 입고해서 한 400만원 넘게 수리한 차도 있어요. Q5도 지금 좋은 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벤츠 B200, 소형 SUV죠. 그거 지금 399만원까지 인하를 해서 판매하는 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쌍용, 뭐죠? 토레스. 네, 토레스도 지금 두 대 있는데요. 그것도 지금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 두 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상품화 중인 차가 있어요. 그 그랜드 체로키. 네, 그랜드 체로키 흰색. 예, 그것도 지금 상품화 중에 있는데 그것도 오시면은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예, 지금 뭐 우리 뭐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려서 아시겠지만 우리 당근카는 지금 사무실 이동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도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 90대 정도 재고, 작년에 팔지 못했던 90여 대의 재고가 그래도 한 20여 대 이상은 지금 나갔어요. 한 20대, 30대 정도 나갔고, 재고 이제 한 60여 대 정도 남아 있는데, 거의 다 100만원 이상씩은 다 금액을 내려놨습니다. 예, 지금 오셔야 이 금액에 사실 수가 있고요. 예, 저희가 정리가 다 되고 이사가 다 되고 그 후에는 다시 금액이 원상으로 올라갑니다. 예, 100만원씩 내려오는 금액이 다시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 오셔서 구매하셔야 좋은 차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날씨도 많이 춥고 좀 그런데 오시기 힘드신 분들, 예, 집 앞 배송 다 가능하고요. 예, 탁송비는 뭐 별도로 들어가죠. 제주도까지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액 할부도 다 가능하고요. 안 오시고, 예, 할부 구매 가능하고요. 안 오시고 대차도 다 가능합니다. 예, 저희는 이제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저희 믿고 이제 탁송으로 비대면 거래 하시는 분들이 한 30% 정도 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10% 정도는 계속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여러 대 사가신 분이 또 와서 또 사가시고 또 사가시고 <laughs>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믿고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1월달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1월 27일, 28일 요 정도 된 것 같은데, 남은 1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 2월달 또 새로운 한 해가, 한 달이 시작이 되는데 잘 계획 세우셔서 1월달에 계획 잘 미루고 좀 이렇게 하셨던 분들 다시 한번 잘 열심히 계획 세우셔서 좋은 2026년도 모두 부자 되고 행복한 여러분들 당근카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자, 폭스바겐 뉴 투아렉 2세대 모델 촬영 마치고 지금 차고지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아까도 제가 계속 몇 번 설명드렸는데 엔진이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예, 실제로 여기 탑승을 해서 밖에서는 뭐 모르겠는데 안에서 이렇게 악셀을 뭐 2000rpm 이렇게 밟아도 이게 <laughs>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혼돈이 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하체도 짱짱하고요. 이게 지금 2세대 모델이고 1세대 모델 가솔린 모델은 아마 가솔린인지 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포르쉐 엔진이었나? 그거랑 같이 공유해서 쓴다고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가물가물합니다. 예. 근데 확실한 거는 요게 지금 그 페이튼 엔진하고 디젤 페이튼 TDI 엔진하고 같이 쓰는 걸로 알고 있고, 예, 페이튼도 굉장히 제가 많이 판매도 하고 많이 좀 소개도 해드렸는데 일단은 S클래스나 7 시리즈에 비해서 가성비가 훨씬 더 있을 뿐더러 그 매끄러운 그 사운드는 조금 더 한 수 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엔진 질감이 부드러운 걸로 따지자면, 벤츠나 BM보다 살짝 한 수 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1000만원 초반대 차량인데, 1000만원 초반대 보시면은 4륜구동에 V6에, 이렇게 멋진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는 이 투아렉 차량, SUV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고려를 해보실 만한 차량인 것 같아요. 하체도 아주 짱짱하고요. 아쉬운 게 아우디 Q5 한 달 전쯤인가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그 차 아직 남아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차가 금액이 살짝 부담되시는 분들은 그 Q5 요거보다 조금 저렴한 차가 있어요. 그것도 V6죠. V6 디젤. 그것도 꽈트로니까는 사륜구동 들어가 있고, 사이즈도 요거랑 비슷하죠. 그래서 Q5도 좋은 차가 남아 있고요. 자, 요 차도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지프 그랜드 체로키도 하나 들어온 게 있어요. 흰색. 그것도 우리 구독자분이 타시던 차가 들어왔는데 S클래스 타시면서 바꿔왔는데, 저희는 거의 다 대차건으로 들어오는 차들이에요. 네, 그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까지 차주분께서 휠 복원도 해놓고 이것저것 손을 봤다고 하는데, 흰색 그것도 아마 1500에서 1600 사이 정도로 판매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쌍용 토레스도 제가 지금 두 대 가지고 있고, 그것도 지금 최저가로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닷지 캘리버가 지금 두 대 있어요. 할인해서 300만원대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 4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도 있는데, 닷지 캘리버도 있고, 그 다음에 B200 벤츠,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링컨 MKX, 올뉴 MKX, 그게 전화가 지금 한 100통 이상 왔는데 아직까지 거래가 안 됐습니다. 그 검은색에 화이트 투톤 시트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 아실 텐데, 전화 문의만 100통 이상 왔고, 그리고 계약도 실제로 두 번이나 됐었어요.
근데 계약이 다 파기가 됐습니다. 파기된 내용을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계약 파기되는 내용은 거의 단순 변심이에요. 예, 그냥 유튜브 그 영상 보시고 혹해서 계약금 넣으셨다가 아유, 못하겠어요 이러신 분들이 거의 99%거든요. 차가 문제가 있어서 계약이 파기되거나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예, 문제가 되면 저희가 수리를 해드리거나 수리비를 빼드리거나 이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링컨 MKX 그것도 좋고요. 지금 저희가 지금 정리 차원에서 지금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가져오자마자 빨리 빼는 게, 일주일 안에 빨리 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당근카는 여기 수원역, 근방에 있는 도이치 오토월드, 여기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큰 곳이에요. 여기, 전국에서 제일 큰 매매단지니까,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은 당근카 매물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잘 모르시는 분들, 아, 이거 영상 보시고 판매됐다고 그냥 거기서 끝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끝나시면 안 돼요. <laughs> 매장이 55만 대가 있거든요. 저희 차보다 더 싼 차도 있고 더 좋은 차도 있고 비슷한 차가 있고 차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판매됐다고 해서 딱 그냥 끝나버리지 마시고 저희랑 상담을 계속 하시면은 저희가 똑같은 차, 동급 매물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저희가 차 좋은 차로 골라 드립니다. 자, 여기는 이제 4층 고객 주차장이고요. 오셔서 헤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까지 오셨다가 또 주차장도 헤매시는 분들도 많고, 오시면은 보통 저 끝에 A라인 쪽, 저기가 제일 그래도 공간이 널널해요. A라인 쪽에 주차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A라인 쪽에 주차하시고 이쪽에 이제 우리 당근카로 가는 길목인데, 가기도 편하고 여기 좋습니다. 자, 주저리 주저리 말씀드렸는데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 오셔야 할인된 차 저렴하게 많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